자, 안녕하세요. 킹트코인 인사드립니다. 돈도 없고 실력도 없는 사짜들이 너무 설쳐대서 제가 직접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두고 보세요. 저 킹트코인은 referral 장사도 유료 리딩도 없이 급등 코인들만 싹 다 골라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은 11월 19일 12시 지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어제 타점방에서 공유를 해드렸던 요거 세타퓨엘 코인 수익률 먼저 인증하겠습니다. 엊그제 월렛 커넥트 보여드렸습니다. 여기에 이어서 다시 또 한번 하루 만에 20% 이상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 하루 만에 급등할 코인들을 무조건적으로 그 힌트를 미리 남기게 돼 있다고 누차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킹트코인 타점방에서 그 힌트들을 찾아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싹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킹트코인 타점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폼 링크로 언제든 들어오실 수가 있으니까 코인 현물만 안전하게 이렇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팔콘 파이낸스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는데요. 돈 벌고 싶은 분들 잘 한번 따라와 보시면 됩니다. 4시간 봉으로 보면 제가 채널을 이렇게 하나 그려드렸습니다. 상당히 일관성 있는 무빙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규칙적으로 상승 그리고 하락 반복을 하면서 이른바 상승 parallel 채널을 이렇게 그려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심지어 상승의 필수 연료라고 할 수 있는 이 양봉 거래량 역시 계속해서 꾸준히 쌓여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좋은 흐름을 이어가는 패턴이 발견이 되면 당연히 채널 하단부에 가까운 구간의 매수에 들어가서 상단부 근처에서 매도를 하고 나오면서 빠른 익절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차트에 대한 지속적인 이런 모니터링이 가능하다면 익절 확률을 크게 높일 수 있는 좋은 매수 매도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킹트코인 유튜브 채널에서도 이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저점부 터치가 이렇게 이루어진 걸 확인을 하고 좋은 타점이라는 영상을 찍곤 하는데 편집을 하고 업로드를 하기까지 상당히 시간이 소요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업로드 후에는 이미 상승이 나온 다음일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고점부에 근접해 있는 상황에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팔콘 파이낸스는 높은 확률로 고점부 터치를 하고 다시 저점부까지 내려오게 될 텐데요. 그때 저점부 지지를 확인해주고 반등세가 시작될 때 매수에 딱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목표가는 당연히 채널 상단 구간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럼 단기적으로 볼 때 이렇게 20%가량의 수익을 챙겨가 볼 수가 있겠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어제도 세타퓨엘 같은 경우 20% 이상 수익 하루 만에 이렇게 떠먹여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현업을 이어가고 있는 개인이 이렇게 차트만 보고 있기는 굉장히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킹트코인 타점방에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모든 상황 공유를 다 해드리면서 안전하게 수익을 이어나가고 있는 겁니다. 킹트코인 타점방은 고정 댓글 구글폼 통해서 언제든지 입장하시면 되니까 편하게들 들어오시면 되고요. 괜히 선물 referral 장사치들 뭐 이런 사람들한테 낚여서 돈도 잃고 여러분들 마음도 다치는 그런 일 제발 더 이상 없길 바랍니다. 당장 오늘 밤에도 급등 타점 바로 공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늦지 않게 들어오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